제가 드디어 신규 차량 챌린지 오십을 넘어서 카트를 얻었습니다. 아, 아, 방금 얻었는데 진짜 초집중을 해가지고 진짜 죽을 뻔했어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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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, 힘들다. 어, 라이더한테 진짜 스트레스 받고. 아, 그래도, 그래도 일단 한번 써보겠습니다. 저 일단 장 보러 갑니다. 아, 진짜 또 느려졌어, 핸드폰이. 일단 이걸로 세 판 정도 한 다음에 마무리하겠습니다. 어, 근데 얘 왜 이렇게 느려? 저만 느린 건가요, 핸드폰이? 아, 이렇군요. 어, 좋지도 나쁘지도 않네요. 그냥 중간 정도. 이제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안녕.